대구 두류공원 광복절 기념 콘서트, 김용빈 팬덤 사랑빈 압도적 장악, 다른 가수 팬덤이 보이지 않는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대구 두류공원, 한낮의 뜨거운 햇볕 아래 광복절 기념 콘서트 현장이 일찍부터 팬들로 가득 찼다. 그러나 취재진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은 것은 김용빈 팬덤 사랑빈 위 물결이었다. 이들은 공연 시작 전부터 잔디광장을 장악, 각종 응원 배너와 슬로건, 파스텔톤 응원봉, 그리고 무더운 날씨에도 포기하지 않은 대형 피크닉 매트를 펼쳐놓고 진을 쳤다. 이번 공연에는 트로트계의 프린스 손태진, 건강한 매력의 강혜연, 발라드 대표 주자 정승환, 폭발적인 성량의 차지연, 힙합 레게의 독창적 색깔을 가진 레게 강그나 피스, 그리고 인기 걸그룹 프로미스나인, 프로미스 밑줄 구까지 초호화 라인업이 함께했다. 하지만 현장을 찾은 관객 C씨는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오늘 여기 온 팬 중 절반 이상은 사랑빈이에요. 응원 열기나 규모에서 다른 가수 팬덤이 밀릴 수밖에 없는 분위기였죠. 기온이 삼십삼 도를 웃도는 한여름의 대구. 하지만 사랑빈은 얼음물, 쿨링 스프레이, 휴대용 선풍기로 무장하고 서로를 챙기며 응원 자리를 지켰다. 심지어 일부 팬들은 서울, 부산, 제주에서 밤새 버스를 타고 달려왔고 해외 팬들까지 깃발을 들고 We 김용빈을 외쳤다. 이 장면은 다른 가수 팬들도 감탄하게 만들었으며 무대 뒤 대기실에서도 김용빈 팬덤은 단결력과 규모가 다르다는 이야기가 나왔다고 한다. 이날 개막식에서 권한대행 김정기 대구시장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시민들이 광복의 의미와 자유의 소중함을 되새기길 바란다 며 애국지사와 유가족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했다. 그러나 곧 이어진 현장 인터뷰에서 그는 뜻밖의 소감을 덧붙였다. 김용빈 씨 팬들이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습니다. 무대에서 그의 노래를 들을 생각에 저도 기대가 큽니다. 오늘의 장면은 단순한 팬이 많은 가수가 아니라 팬덤이 하나의 문화이자 공동체로 자리 잡은 상징적 사례였다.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의 완벽한 가창력뿐 아니라 팬 개개인의 이름을 기억하고 소통하는 세심함으로 평생 함께 가고 싶은 가수라는 신뢰를 구축했다. 이 심리적 유대감이 오늘과 같은 대규모 집결을 가능하게 한 것이다. 콘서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면 수천 명의 관객이 다양한 장르의 무대를 즐기겠지만 가장 큰 함성과 떼창은 김용빈의 차례에서 터질 것이 분명하다. 폭염 속에서도 잔디 위를 가득 메운 사랑빈의 모습은 오늘 공연이 끝난 뒤에도 오래도록 회자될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광복절 기념 콘서트의 주인공은 여러 명이지만 오늘 두류공원의 분위기를 지배한 건 단연 김용빈과 사랑빈이었다. 해가 지고 조명이 켜지는 순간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이 무더운 여름을 견디게 한 열정과 기다림의 결실이 될 것이다.